오는데 영쳐. 이해가죠? 그래서 이거를 머지않아 미국의 과학자들이 자기들 미국의 구글 있잖아요. 구글. 구글이 앞으로 인공지능을 세계에서 제일 먼저 만들 거야. 구글이. 그러면 구글이 만들어내는 로봇 인간이 여러분을 누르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을 가지고 놀아. 그러니까 구글에서 사용하는 로봇 인형 하나만 사면 여러분 100명을 고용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내니까 잘 팔리겠죠? 그러면 그 로봇 인간이 여자는 매력적으로 생겼어. 아주 피부도 여자하고 똑같고 머리칼도 머리가 빠지지도 않아. 그렇게 이쁜 여자야. 그런 여자가 돌아다니는데 자세히 보면 이게 사이버야. 살을 만져보면 모르겠는데 옷을 벗겨봐도 몰라. 여자야. 근데 사이버 인간이야. 그게 인공지능으로 만든 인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너무너무 친절하고 옷도 뭐 피부를 만져봐도 인간이고 다 인간이야. 뭐 섹스를 해봐도 인간이고 다 인간인데 실제는 이 인간이 사이버 인간이야. 본인 입에서 나 사이버다 말을 안 하면 아무도 몰라. 재밌어 없어요? 그런 인간이 활보하고 다니는 시대가 눈앞에 와 있고, 여러분들은 삼성 바이오에서 나온 알약 하나만 먹으면 80살이 20살로 바뀌는 시대가 앞에 놓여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여러분의 세포를 완전히 해독해가지고 늙게 하는 세포를 다 찾아내가지고 유전자를 다 없애버려. 그런 시대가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시대에 내가 와 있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나는 그 사이버 인간도 통제해야 돼, 안 해야 돼? 그러니까 나는 구글에서 내보고, 허 총재님, 우리 구글에다가 에너지 좀 넣어주세요. 그럼 넣어주면 될까 안 될까? 구글에서 나한테 200조 드리겠습니다. 200조. 200조 <laughs> 주면 내가 넣어줄까요? 이리 와보세요. 맨 앞에 앉은 사람.
영광입니다.
여기 몇 번 왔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왔어요?
네.
두 번째 와서 내 만났으면 아주 행운아야. 그런데 구글 회사에서 나한테 허경영 씨, 우리가 100조 줄 테니까 우리 구글이라는 이름에 에너지를 좀 넣어주세요. 구글만 보면 몸이 건강해지고 구글만 보면 그냥 재수가 좋고 이러니 그거 좀 부탁합니다. 이런 때가 올까 안 올까? 머지않아 와요. 그건 여러분들이 이걸 인정해야 돼. 여러분 중에 아직도 내가 신인이 아니다. 저 사람이 어떻게 에너지를 넣을까? 이러고 앉아있는 사람이 있어. 내가 그래서 이 사람한테 보여주는 거야. 구글이나 삼성 테레비가 삼성에다 내가 에너지를 만약 넣어줬다. 그러면 삼성 테레비만 보면 몸이 좋아져 안 좋아져? 삼성 핸드폰만 가지고 있으면 좋아져 안 좋아져? 그럼 LG가 망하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이런 시대가 눈앞에 있기 때문에 나는 돈다발이야, 돈다발.
우주 공간을 지배하는 자가 여기 있는 거예요. 지금 보기는 뭐 구글이나 삼성이나 SK나 KT가 공간 지배하는 것 같죠? 걔들은 안테나 세워야 돼. 안테나. 수십조 들어서 안테나 세워야 돼. 나는 그런 거 세웁니까? 백궁에서 해버려. 백궁에서. 백궁에서 지구를 주물러 버려. 거짓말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자를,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중에 내가 대통령 된 다음에 어려우면은 내한테만 부탁하면 여러분 어려우면 돈이 됐든 애들 장래가 됐든 그냥 단번에 해결이 돼버려. 왜? 초창기에 신인을 따랐다는 거, 그거 하나만으로. 그런데 뭐 때문에 허경영을 음해하고 허경영 이야기를 나쁘게 남한테 전할 이유가 뭐냐 이 말이에요. 내가 여러분 얼굴을 전부 인식하고 있는데, 아, 나중에 여러분이 집이 없다. 아, 내가 집 안 사주겠어요? 이 하늘궁 안에는 국제 내셔널 뱅크가 만들어져 나중에. 그 내셔널 뱅크 총출자자가 허경영이야. 이래가지고 전 세계 어려운 사람들에게 무상으로도 주고 빌려도 주고 은행을 가지고 있게 돼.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은 회원번호만 되면 10,000번 안에 있는 사람은 무조건 대출이야. 무조건. 그래 안 그래? 그런데 회원번호가 빠를수록 대출이 빨라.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내가 망하라고 나를 유언비를 퍼뜨거나 파벌을 하거나 양고문을 갖다가 유언비를 퍼뜨거나 이러면 됩니까? 안 되는 거야. 내가 승승장구해서 나아가서 빨리 뜻을 이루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저 위에 하늘궁도 그 10,000명 들어가는 것도 빨리 지어야 돼. 그럼 우리는 쓸데없는 싸움으로 시간 낭비하면 되나 안 되나?
안 됩니다.
안 돼요. 여기 귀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노? 왜 같은 회원끼리 서로 따지고 막 그러노? 아니 어떤 회원이 다단계를 해서 아, 내가 이거 물건 하나만 좀 팔아줘. 옆에 회원한테 이야기하면 어려우면 야 내가 이렇게 이렇게 어렵다. 다음에 있을 때 해주겠다. 좋게 해야지. 저거 다단계 한다고. 이렇게 흉보면 되나 안 되나? 안 되는 거야. 뭐 어떤 사람이 간부가 내가 뭘 네트워크를 한다. 아 그래? 아 그래 고생 많네. 그러나 내가 지금 형편이 안 되니까 못 도와준다. 이러면서 그 사람을 감싸줘야지. 저거 네트워크 하고 다닌다. 이러면 되나 안 되나? 절대 여기서는 <coughs> 그럴 필요가 없어. 머지않아 내가 은행을 만들고 여러분들을 다 도와줄 거니까. 어려워도 <coughs> 어려워도 이해를 해야 되죠? 조금만 푸시킨의 삶, 생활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라. 머지않아 뭐가 와요? 기쁨의 날이 오리니. 알겠어요? 푸시킨이가 한 말이 그게 정말 올바른 말이야. 현재는 언제나 어떻다고요? 슬프고 현재는 언제나 괴로운 것. 그러나 미래는 그렇지 않다는 걸 믿어야 돼. 알겠죠? 네. 자, 이 사람 보니까 손이 힘이 세 보여. 잘못 걸렸어. 그죠? <laughs> 손이 펴봐요. 내 손하고 크기 사이즈가 어때? 신인은 하늘에서 손을 쓰는 일이 있나? 손 클 이유가 있나? 모든 천사가 다 해줘. 다 해주니까 손이 여자 손보다 비슷하죠? 그리고 법당에 있는 부처님 손같이 생겼죠? 끝이 볼록볼록하죠? 이 신인의 손은 그냥 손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분이 구글 해봐. 구글이 에너지 넣어달라고 하겠죠? 구글.
구글.
그러면 이게 구글이 하나 더 힘세게 줘요. 무슨 에너지가 있노? 없죠? 이걸 해달라는 거야. 100조 주겠다고. 그러면 구글은 1000조를 벌어 순식간에. 그렇겠어 안 그렇겠어요? 만약에 삼성의 임원이 여기 몰래 찾아서 허총재님, 우리 삼성에다가 에너지를 좀 넣어주세요. 아니 국가혁명당에는 에너지 넣으면서 우리 당에도 넣을 수 있잖아요. 넣을 수 있지. 그 얼마 받아야 될까? 삼성그룹 전체를 다 판 가격을 가지고 오면 내가 넣어줘. 내 말 이해갑니까? 이거를 할 만한 사람이 이 세상에 있나 없나? 내 국격대 에너지 넣어서 안 넣었어요? 나는 내가 하는 단체도 에너지를 넣어서 하늘에 했어. 인간이 할 수 있나요? 국격대 해봐.
국격대!
떨어집니까?
안 떨어집니다.
힘줘요. 떨어져 안 떨어져요?
안 떨어집니다.
국격대가 떨어지면은 내가 신인이 아니야. 이런데 삼성에 하나 넣어주면 되잖아. 삼성 이거 뭡니까?
삼성!
<laughs> 에너지 없어요. 삼성이 전자제품을 하기 때문에 삼성은 반드시 에너지가 있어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중국의 화해를 순식간에 잡아버려. 맞아 안 맞아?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세계 통일하는 비법이 뭐냐? 내가 지정하는 기업이 세계를 장악하게 할 수가 있어.
무슨 말인지 알죠? 내가 청와대에 딱 들어가면 청와대를 에너지를 딱 넣어. 내가 있는 곳이니까. 지금 청와대 에너지 있나? 청와대.
청와대!
이게 여기서 뭐가 되겠어요, 이게. 내 말 이해가 갑니까? 하늘궁, 하늘궁.
하늘궁!
이거 떨어집니까? 여기서는 세계를 움직이는 일을 할 수 있으나 청와대는 에너지 있어 없어요? 없어. 그러면 거기 들어가는 대통령은 이 우주 공간을 지 맘대로 해야 청와대가 명당이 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북한의 주석궁 해봐.
북한의 주석궁!
에너지 있나 없나? 이거 되겠어요? 말하자면은 세계 어떤 대통령궁도 에너지가 여러분 집과 똑같아. 맞아, 맞아. 그럼 허경영은 내가 있는 집은 에너지를 넣어버려. 그럼 여기는 여러분이 앉아만 있어도 에너지가 막 엄청난 곳이야. 맞아, 맞아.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삼성!
삼성의 에너지만 넣어줘 버리면 이런 일이 있어 없어? 이게 뭐요? 비참하게. <laughs> 그러니까 세계를 지었다 놨다 하는 자가 여기 있는 자 맞아 안 맞아? 불과 한 10일 만에 국가혁명당, 국혁당, 국혁대, 하늘궁, 백궁맹패 4개 에너지를 백궁에서 4일 동안 해냈어요. 알겠습니까? 그런데 나사가 36,000km 위에 29,000km부터 36,000km 위에 인공위성 GPS를 올렸죠? 그거를 올리는 데는 30년이 걸렸어. 나는 5일 만에 다 해냈죠? 그 사람들은 30년 걸렸는데 그게 뭐 에너지 나오나? 안 나와. 다만 전파를 발사해 주는 거. 그거 하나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의 과학기술로는 허경영의 공간, 땅, 내가 허경영하면 이 땅 속에도 들어가죠? 프랑스에서도 이걸 통과하죠? 여기다가 허경영을 갖다가 딱 말을 하면 이게 지구 전체에 퍼져버려요. 여러분 몸에도 다 들어가. 그 시간 걸리냐? 안 걸리죠? 그러면 그런 에너지를 지고 있는 자가 지구에 와 있어.
허경영!
내가 GPS는 에너지가 나오질 않아. 나는 파워가 허경영을 부르면 지구 전체에 있는 인간들에게 파워가 1000배 이상이 들어가. 그 이해가 갑니까? 그게 배터리 현상이 일어나죠? 그러면 그 배터리가 왜 일어나냐 이 말이야. 지금 저 카나다에서 온 분 저 손 들어봐. 요. 아니 일어나, 일어나. 두 사람 다 일어나봐.
일어나 봐요. 남자도 일어나고. 캐나다에서도 에너지 들어와 안 들어와? 에너지 들어오죠. 아, 캐나다만 여기서 얼마나 멀어요. 거기서도 허경이 하면 에너지. 국가혁명도 하면 안 떨어져. 맞아 안 맞아요? 그거는 GPS는 에너지를 넣어주나 안 넣어주나? 못 넣어요. 앉으세요. 우리 캐나다 위원장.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 지구상에서 위에서 우주 와이파이가 에너지를 넣어준다 그러면 과학자들은 웃어요. 야, 그런 사람이 어디에 있냐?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이분이 구글.
구글!
잘 보세요. 이게 뭡니까? <laughs> 그죠?
네.
그러면 왜 구글은 모든 지구인들과 회사 이름과 자연의 이름과 인간이 만든 마이크나 한 사람도 안 떨어지는 것이 없을까? 왜 안 떨어지는 게 없을까? 왜 허경영이가 지목한 것만 에너지가 다 들어오고 그 외에는 다 나이롱일까? 여러분들은 피조물이야. 알겠죠? 여러분들은 일벌이 여왕벌이 되는 게 아니야. 여왕벌은 일벌과 달라 안 달라? 그 여러분들은 석가모니의 평등사상에 물들어가지고 이게 전부 같은 줄 알아. 내가 오기 전에는 평등사상이 맞아. 석가모니의 평등사상이. 내가 오고 나면 그게 있어 없어? 평등하지가 않아. 위에 올라가면 여러분하고 다른 별이 있고 인간보다 다른 에너지를 가진 인간들이 있고 레벨이 수십억 가지야. 이제 이해갑니까? 뭐 인간은 전부 부처다 이런 평등 듣기는 좋지. 그러나 실제는 그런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영적으로는 평등해. 그러나 그거는 한 계급을 말하는 개미 떼를 말하는 거야. 개미 위에 또 개미 잡아먹는 짐승이 있어 없어? 인간 위에 또 인간보다 레벨이 다른 인간이 있다 이 말이야. 그리고 그 인간을 수직적으로 만든 자가 있다 이 말이야. 그가 신이 여기 와 있는 거야. 알겠죠? 근데 내가 인간의 모습으로 이렇게 와 있는데 사실은 재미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하고 좀 다른 것은 다른 성직자들이나 이런 사람하고 좀 달라. 다른 정치인보다 모든 사람의 전화를 받아. 애들 전화도 받고 뭐 유명한 사람 전화도 받고 다 하죠. 이것이 인간들과 달라요.
수평이야. 그러나 여러분들은 수직으로 바라봐야 돼. 맞죠? 나는 여러분들을 수평 개념으로 보지만 나는 별개 세계에서 온 사람이지만 여러분들은 지구인이잖아. 그러면 지구인들은 나를 바라볼 때 저 지가 뭔데? 이러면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를 여러분이 판단하는 거야. 저 허경영 씨는 말을 잘못했어. 저 허경영 씨는 뭘 잘못했어. 이러면 되나 안 되나?
안 됩니다.
내가 여자를 100명을 데리고 살아도 여러분들은 그 왜 사는지를 몰라야 돼. 알 수가 없는 거야. 뭐가 비밀이 있는 거야. 아, 지구에다가 지구인들을 영을, 하늘에 있는 영을 섞으려고 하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 거기에 시비 걸면 되나 안 되나?
안 됩니다.
여러분 율곡 선생이 몇 살에 죽은지 알아요? 4살에 죽을 뻔했는데 49에 죽었죠? 진시황제가 몇 살에 죽었죠? 49에 죽었죠? 배호가 몇 살에 죽었죠? 29에 죽었죠? 여러분 9수의 사람들이 많이 죽죠? 왜 그런지 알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구인이야. <laughs> 말하자면 우리가 설정한 비밀이 있어.